봐봐봐. 그만요.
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A 아니에요?
네.
음.
A라는 놈이 N에 n-4예요.
네.
A라는 놈이 이거예요.
네.
네.
자, N이 1, 2, 3이면 A는 음수가 되죠.
네. 네.
N이 4면 A는 0이 되고요.
0이 돼요. 네.
N이 5보다 크면 A는 양수가 됩니다.
네.
저거로 근 찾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근의 개수, 실근의 개수.
몇 개,
네.
자, 이 상황에서 FN은요 홀수죠.
한 개. 네.
무조건 한 개, 한 개, 한 개예요.
한 개.
이거 지금 근의 개수를 말하는 거죠.
음.
FN, GN이.
아, 세제곱근일 때요.
5분.
네.
네.
GN은요, 봐봐요.
네 개래요.
0개,
한 개?
1개, 2개예요.
두 개.
누가 더 큰 n의 값의 합을 찾는 거예요?
그,
FN. 그러면 0개일 때만 되는 거 아니에요?
FN이 됐어요?
저기서.
네.
예.
어.
이거 거꾸로 됐다. FN이 더 큰 거예요. 미안해요.
아,
아니에요.
얘가 더 큰 거예요.
네.
맞죠?
저거 맨 밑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가능한 건 어디예요?
0보다 작을 때.
뒤에 두 개.
이거 하나죠.
맨 앞.
네.
이거 말고는 없어요.
네.
어.
N이 가능한 건 얼마예요? 1, 2, 3 딱 끝이죠.
네.
합은 6입니다.
오케이.
알아들었나요?
네.
네.
끝났죠?
음.